상진은 예순여섯이었다. 아내와 사별한 지 삼 년, 그는 여전히 빈 침대에 익숙해지지 못했다. 밤마다 옆자리를 더듬는 손은 차가운 이불만 쥘 뿐이었다. 아내가 떠난 후 그의 삶은 문화센터 강의와 혼자 먹는 저녁, 그리고 의미 없이 채널을 돌리는 밤으로 채워졌다. 친구들은 재혼을 권했다. 아직 젊은데 뭐하러 혼자 사냐고 했다. 하지만 상진은 고개를 저었다. 누군가와 다시 인생을 나눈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으로 충분했다. 어느 비오는 일요일 오후, 집 정리를 하다 오래된 사진첩을 발견했다. 먼지를 털고 펼쳤다. 대학 시절 사진들이 빛바랜 채 그를 올려다보았다. 엠티 사진, 축제 사진, 그리고 동아리 단체 사진. 한 여자의 얼굴에서 그의 손이 멈췄다. 정혜. 하얀 원피스를 입고 기타를 안고 웃고 있는 그녀. 그때 그는 고백도 못하고 그녀를 보냈다. 다른 남자가 먼저 그녀에게 꽃다발을 들고 고백했고 그녀는 그 남자를 선택했다. 결혼 소식을 들었을 때의 허탈함이 아직도 생생했다. 바보 같은 놈. 그는 사진 속 자신에게 중얼거렸다. 왜 그때 용기를 못 냈을까? 밖에는 비가 내렸다. 빗소리를 들으며 그는 한참을 그 사진을 들여다봤다. 문득 궁금했다. 그녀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 행복할까? 손가락이 저절로 움직였다. 메신저 검색창에 그녀의 이름을 쳤다. 놀랍게도 계정이 떴다. 프로필 사진은 흐릿했지만 분명 그녀였다. 심장이 두근거렸다. 한참을 망설이다 메시지를 썼다. 지우고 다시 쓰고 또 지웠다. 결국 단순하게 정리했다. 정혜 씨, 혹시 나 기억해요? 그때 기타 치던 사람, 한상진이라고. 전송 버튼 위에 손가락이 멈췄다. 이게 맞나? 사십 년 만에 느닷없이 연락하는 게 실례는 아닐까? 하지만 이대로 보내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다. 클릭. 메시지가 전송됐다. 상진은 휴대폰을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쉬었다. 마치 스무 살 청년으로 돌아간 것 같았다. 떨리는 마음, 기대와 두려움이 뒤섞인 감정. 답장이 올까? 아니면 무시당할까? 그는 휴대폰을 붙잡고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다음 날 오전 답장이 왔다. 상진 씨? 세상에, 정말 오랜만이네요. 물론 기억하죠. 상진은 휴대폰을 붙잡고 웃었다. 눈물이 날 것 같았다.
그들은 메시지를 주고받았다. 안부를 묻고 지난 세월을 간략히 나눴다. 그녀는 교사로 살다 은퇴했다고 했다. 남편이 있고 자식들도 다 컸다고 했다. 상진은 아내를 잃었다는 것만 간단히 말했다. 서울 올 일 있으면 연락해요. 밥 한번 사줘. 상진이 먼저 제안했다. 그럴게요. 그녀의 답장. 그리고 며칠 후 다음 주 목요일 어때요? 라는 메시지가 왔다. 상진은 곧바로 답했다. 좋아요. 시간과 장소 말씀해 주세요. 그 일주일은 평생 중 가장 긴 일주일이었다. 그는 옷장을 뒤졌다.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 너무 격식 차리면 이상하고 너무 편한 옷은 성의 없어 보인다. 결국 깔끔한 셔츠와 재킷을 골랐다. 약속 당일 그는 두 시간 일찍 일어났다. 샤워를 하고 면도를 꼼꼼히 했다. 향수를 뿌렸다가 너무 진하다 싶어 다시 씻었다. 거울을 보며 머리를 여러 번 고쳐 빗었다. 레스토랑에 한 시간 일찍 도착했다. 자리에 앉았다가 불편해서 밖으로 나왔다. 다시 들어갔다가 또 나왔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봤다. 마침내 그녀가 나타났다. 회색 코트를 입고 스카프를 두른 모습. 상진의 숨이 멎었다. 사십 년이 지났지만 그녀의 눈매는 여전했다. 세월이 그녀를 더 깊게, 더 아름답게 만들어 놓았다. 상진 씨. 그녀가 손을 흔들었다. 그 순간 상진은 모든 걸 확신했다. 자신은 아직도 그녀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오래 기다렸어요? 그녀의 목소리. 그 목소리를 얼마나 그리워했던가. 아니에요. 저도 방금 왔어요. 거짓말이었다. 한 시간을 서성였다는 건 비밀이었다. 레스토랑 안으로 들어갔다. 창가 자리에 앉았다. 메뉴판을 보면서도 상진은 그녀만 훔쳐봤다. 입술이 움직이는 모습, 웃을 때 눈가에 지는 주름, 메뉴를 고르며 고개를 갸웃하는 모습. 모든 것이 사랑스러웠다. 상진 씨는 변한 게 없네요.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 거짓말이죠. 나이 다 먹었어요. 상진이 머리를 긁적였다. 아니에요. 눈빛이 똑같아요. 그때처럼 선해요. 그 말에 상진의 가슴이 뭉클했다. 그녀는 기억하고 있었다. 자신의 눈빛을. 식사 내내 그들은 이야기했다. 대학 시절 추억, 그동안의 삶, 아이들 이야기. 웃음도 많이 나왔다. 하지만 상진은 느꼈다. 그녀의 웃음 뒤에 숨은 쓸쓸함을. 그녀도 외로웠다. 식사가 끝날 무렵 상진은 용기를 냈다. 정혜 씨, 산책 좀 할까요? 근처에 좋은 공원이 있어요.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공원은 조용했다. 늦은 오후의 햇살이 나무 사이로 비쳤다. 그들은 나란히 걸었다. 처음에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하지만 점점 가까워졌다. 상진 씨는 외롭지 않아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외롭죠. 많이. 상진이 솔직하게 답했다. 정혜 씨는요? 그녀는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작게 말했다. 저도요. 그 순간 상진은 알았다. 그녀도 자신과 같은 외로움을 안고 산다는 것을. 함께 있어도 혼자인 삶을. 레스토랑을 나서며 그는 자연스럽게 그녀의 허리에 손을 얹었다. 조심해요, 계단이에요. 그 순간 그녀의 몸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느껴졌다. 그는 알았다. 그녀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차로 가는 길, 상진은 마음속으로 결심했다. 더 이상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고. 이번에는 후회하지 않겠다고. 차 안에서 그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손이 차네요. 거짓말이었다. 사실 그녀의 손은 따뜻했다. 하지만 그는 핑계가 필요했다. 그녀의 손을 잡기 위한. 손바닥의 감촉이 전율적이었다. 부드럽고 가늘었다. 그는 그녀의 손가락 하나하나를 느끼고 싶었다. 천천히 손을 움켜쥐었다. 그녀는 손을 빼지 않았다. 두 번째 만남에서 그는 더 대담해졌다. 영화관 안 어둠 속에서 그의 손이 그녀의 허벅지 위로 올라갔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그녀가 거부하지 않으면 더 올라갈 생각이었다. 그녀는 움찔했지만 손을 치우지 않았다. 오히려 다리에 힘을 빼는 것 같았다. 상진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그는 손을 더 위로 올렸다. 치마 안쪽까지. 그녀의 숨소리가 거칠어지는 게 들렸다. 영화가 끝나고 그는 물었다. 커피 한 잔 더 하실래요? 제 작업실이 근처인데. 그의 목소리는 겉으로는 침착했지만 속으로는 떨리고 있었다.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을 때 상진은 거의 뛰다시피 차로 향했다. 작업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그는 참을 수 없었다. 커피는 핑계였다. 그는 그녀를 원했다. 지금 당장. 정혜 씨. 그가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그녀가 돌아섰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다. 그는 그녀의 뺨을 쓰다듬었다. 이래도 될까요? 그녀가 눈을 감았다. 그것은 허락이었다. 상진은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췄다.
뺨으로, 목으로, 그리고 입술로. 키스는 부드럽게 시작됐지만 곧 거칠어졌다. 그는 사십 년간 억눌렀던 욕망을 쏟아냈다. 그의 혀가 그녀의 입술을 핥았다. 그녀가 입을 열었다. 혀가 엉켰다. 그녀의 신음이 그의 입안으로 흘러들었다. 손이 그녀의 블라우스 단추로 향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풀었다. 안에는 레이스 브래지어가 있었다. 하얀색. 그는 침을 삼켰다. 아름다워요. 그가 속삭였다. 거짓말이 아니었다. 예순을 넘긴 그녀의 몸은 여전히 관능적이었다. 중력에 굴복한 가슴, 부드러운 배, 그 모든 것이 그를 미치게 만들었다. 그는 무릎을 꿇었다. 그녀의 배에 입을 맞췄다. 배꼽을 혀로 핥았다. 그녀가 작게 신음했다. 그 소리가 그를 더 흥분시켰다. 손이 그녀의 치마 지퍼로 향했다. 천천히 내렸다. 치마가 바닥으로 떨어졌다. 그녀는 이제 속옷만 입고 있었다. 정혜 씨, 침실로 갈까요? 그가 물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침실 침대에 그녀를 눕혔다. 그는 천천히 그녀의 브래지어를 벗겼다. 가슴이 드러났다. 그는 한쪽 유두를 입에 물었다. 빨았다. 혀로 감았다. 그녀가 등을 휘며 신음했다. 아, 상진 씨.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의 손이 그녀의 팬티 안으로 들어갔다. 이미 젖어 있었다. 손가락이 부드러운 살을 더듬었다. 그녀가 다리를 벌렸다. 여기가 좋아요? 그가 물었다. 손가락이 특정 부위를 문질렀다. 그녀가 소리내어 신음했다. 예, 거기. 상진은 옷을 벗었다. 발기한 성기가 드러났다. 나이가 들었어도 여전히 단단했다. 그녀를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그는 그녀의 다리 사이로 들어갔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삽입했다. 그녀가 입술을 깨물며 신음했다. 아, 천천히. 괜찮아요? 그가 물었다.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다. 움직여요. 상진은 천천히 허리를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녀의 안은 뜨겁고 조였다. 완벽했다. 그는 더 깊이, 더 빠르게 움직였다. 정혜 씨, 정혜 씨. 그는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사십 년을 기다린 이름을. 그녀가 그의 등을 긁었다. 손톱 자국이 남을 정도로. 더, 더 세게. 그는 그녀의 다리를 들어 어깨에 올렸다. 더 깊이 들어갔다. 그녀가 비명 같은 신음을 흘렸다. 거기, 거기에요. 그녀의 몸이 경련했다. 절정에 도달한 것이다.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상진도 참을 수 없었다. 그는 그녀 안에서 격렬하게 움직이다 마침내 정점에 도달했다. 정혜 씨.
그가 그녀의 이름을 외치며 절정을 맞았다. 두 사람은 땀에 젖은 채 서로를 껴안고 누워 있었다. 숨소리만이 방 안에 울렸다. 고마워요. 그녀가 속삭였다. 고마운 건 나예요. 그가 대답했다. 당신을 이렇게 다시 만나서. 그 후로 그들은 자주 만났다. 일주일에 두 번, 때로는 세 번. 상진은 그녀에게 중독됐다. 하루라도 그녀의 몸을 만지지 않으면 미칠 것 같았다. 그들만의 장소가 생겼다. 강남의 조용한 부티크 호텔, 상진의 작업실, 때로는 외진 교외의 펜션. 그곳에서 그들은 나이도 신분도 모든 것을 벗어던졌다. 호텔에서, 작업실에서, 심지어 차 안에서도 그들은 서로를 탐했다. 상진은 점점 더 과감해졌다. 그녀 역시 점점 더 솔직해졌다. 처음에 조심스러움은 사라지고 본능만이 남았다. 상진은 그녀의 몸을 공부했다. 어느 부위가 가장 민감한지, 어떤 리듬을 좋아하는지, 어떤 말에 더 흥분하는지. 그는 그녀를 완벽하게 만족시키고 싶었다. 어느 날 오후 작업실에서 그들은 샤워를 함께했다. 좁은 샤워부스 안에서 물줄기가 두 사람의 몸을 적셨다. 상진이 그녀의 등을 씻어주었다. 목덜미, 등뼈를 따라 내려가는 손길. 그녀가 벽에 손을 짚고 몸을 맡겼다. 기분 좋아요? 그가 속삭였다. 네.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손이 더 아래로 내려갔다. 허리, 엉덩이, 허벅지. 그녀의 숨소리가 거칠어졌다. 상진은 그녀를 돌려 세웠다. 물줄기가 두 사람 사이로 흘러내렸다. 그들은 그 좁은 공간에서 키스했다. 물에 젖은 피부가 미끄러졌다. 손이 서로의 몸을 더듬었다. 거기서 멈출 수 없었다. 어느 날 호텔 욕조에서 그는 그녀를 안았다. 물속에서 그녀의 몸이 미끄러웠다. 그는 뒤에서 그녀를 껴안고 가슴을 주무르며 귓가에 속삭였다. 여기서 하면 어때요? 미쳤어요? 그녀가 웃었다. 하지만 거부하지 않았다. 그는 그녀를 욕조 가장자리에 앉혔다. 무릎을 꿇고 그녀의 다리를 벌렸다. 그리고 입을 가져다 댔다. 아, 안 돼. 거기는. 그녀가 손으로 그의 머리를 밀었지만 힘이 없었다. 그의 혀가 그녀의 가장 민감한 부위를 핥았다. 빨았다. 그녀가 뒤로 고개를 젖히며 신음했다. 상진 씨야 너무. 그는 멈추지 않았다. 그녀의 맛을, 향을, 떨림을 모두 느끼고 싶었다. 손가락을 넣었다. 하나, 둘. 안팎으로 움직였다. 동시에 혀로 자극했다. 안 돼, 나나. 그녀의 몸이 격렬하게 떨렸다.
허벅지가 그의 머리를 조였다. 그녀는 큰 소리로 비명을 지르며 절정에 도달했다. 상진은 그녀를 일으켜 세웠다. 뒤로 돌렸다. 욕조 가장자리에 손을 짚게 했다. 뒤에서 그녀에게 진입했다. 아! 그녀가 소리쳤다. 이 자세는 더 깊었다. 그는 그녀의 엉덩이를 붙잡고 격렬하게 허리를 움직였다. 물이 사방으로 튀었다. 그녀의 신음과 물소리, 그리고 살이 부딪히는 소리가 욕실에 울렸다. 정혜 씨, 당신 너무 좋아요. 그가 신음했다. 나도 나도 좋아요. 그녀가 대답했다. 그들은 함께 절정에 도달했다. 상진은 그녀를 꽉 껴안은 채 그 안에 모든 것을 쏟아냈다. 샤워를 하고 침대에 누웠을 때 그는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녀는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 있었다. 잠시 후 그녀가 물었다. 우리 이래도 되는 걸까요? 상진은 대답할 수 없었다. 옳은 일은 아니었다. 하지만 멈출 수도 없었다. 모르겠어요. 그가 솔직하게 말했다. 하지만 당신이 필요해요. 그녀는 대답 대신 그를 더 꽉 껴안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진의 마음은 복잡해졌다. 그는 그녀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 하루 종일 아침에 눈을 떠서 그녀를 보고 밤에 그녀를 안고 잠들고 싶었다. 어느 날 저녁 호텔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다. 침대에 나란히 누워 그 불빛을 바라보며 상진은 말했다. 정혜 씨, 이혼하고 나랑 살면 안 돼요? 그녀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상진 씨, 그건 알아요. 쉽지 않다는 거. 그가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나는 당신이 필요해요. 이렇게 숨어서 만나는 게 싫어요. 당신과 매일 함께 있고 싶어요. 우리에겐 가족이 있잖아요. 그녀가 조용히 말했다. 자식들이 있고 손주들도 있어요. 그 아이들한테 어떻게 설명해요? 알아요. 하지만 상진 씨도 알잖아요. 우리 나이에 새로 시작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상진은 침묵했다. 그녀의 말이 맞았다. 하지만 그래도 포기하고 싶지 않았다. 그날 밤 그들은 말없이 서로를 안았다. 대화 대신 몸으로 이야기했다. 더 절실하게, 더 간절하게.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상진은 고통스러워졌다. 그녀를 사랑했지만 이 관계가 어디로도 갈 수 없다는 걸 알았다. 그들은 미래가 없는 사랑을 하고 있었다. 그녀에겐 가족이 있었다. 자식들이, 손주들이 있었다. 그녀는 그들을 버릴 수 없었다. 상진도 그것을 강요할 수 없었다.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누군가의 인생을 망칠 수는 없었다. 밤마다 그는 혼자 고민했다. 이대로 계속 가는 게 맞을까? 아니면 지금 정리하는 게 나을까? 하지만 그녀를 놓을 자신이 없었다. 다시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웠다.
어느 날 문화센터에서 강의를 하던 중 수강생 중 한 명이 물었다. 선생님, 나이 들어서도 사랑할 수 있나요? 상진은 잠시 멈췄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답했다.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사랑은 더 복잡해집니다. 짊어진 것들이 많아지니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는 결심했다. 정혜를 만나 이야기하기로. 더 이상 이렇게 끌 수 없었다. 며칠 후 그들은 평소의 호텔에서 만났다. 방으로 들어서자마자 정혜가 그를 껴안았다. 하지만 상진은 그녀를 부드럽게 밀어냈다. 정혜 씨, 우리 이야기 좀 해요. 그녀의 표정이 굳었다. 무슨 이야기요? 우리 이제 그만해야 할 것 같아요. 침묵이 흘렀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봤다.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 같았지만 확실하지 않았다. 왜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이건 누구에게도 해명할 수 없는 관계니까요. 우리 둘 다 상처만 받고 있어요. 나는 상처받지 않았어요. 그녀가 돌아섰다. 눈가가 붉었다. 당신과 함께 있을 때가 가장 행복했어요. 상진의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나도요. 하지만 이건 옳지 않아요. 우리 가족들한테도, 우리 자신에게도. 가족. 그녀가 쓴웃음을 지었다. 내 남편은 다른 여자가 있어요. 알고 있었어요. 오래전부터. 그래도 참고 살았어요. 가족을 위해서. 상진은 충격을 받았다. 그는 몰랐다. 그런데 처음으로 당신을 만나고 나서 처음으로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요. 내가 여전히 여자라는 걸, 사랑받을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정혜 씨, 이제 그것마저 빼앗지 마세요. 그녀가 울먹였다. 상진은 그녀를 껴안았다. 그녀가 그의 가슴에서 소리내어 울었다. 그도 함께 울었다. 미안해요. 내가 처음부터 시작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가 말했다. 당신한테 상처만 줬네요. 아니에요. 그녀가 고개를 저었다. 고마웠어요. 정말로. 당신이 없었다면 나는 그냥 죽은 채로 살았을 거예요. 그들은 한참을 그렇게 서로를 껴안고 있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안아줘요. 그녀가 속삭였다. 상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마지막 날, 그들은 천천히 애틋하게 서로를 사랑했다. 모든 순간을 기억하려는 듯. 키스는 깊고 길었다. 애무는 부드럽고 섬세했다. 그들이 하나가 되었을 때 상진은 눈물을 흘렸다. 처음으로. 사랑해요. 그가 속삭였다. 나도요. 그녀가 대답했다.
절정의 순간 그들은 서로를 꽉 껴안았다. 마치 영원히 놓지 않겠다는 듯. 하지만 모든 것은 끝났다. 옷을 입으며 그들은 말이 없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문 앞에서 그녀가 돌아섰다. 잘 지내요, 상진 씨. 당신도요, 정혜 씨. 그녀가 떠나는 모습을 보며 상진은 주저앉고 싶었다. 하지만 참았다. 그녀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복도가 비었을 때 그는 벽에 기대어 천천히 주저앉았다. 그리고 한참을 울었다. 그녀와 헤어진 후 상진은 다시 혼자가 되었다. 침대는 여전히 비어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녀의 흔적이 남아 있었다. 베개에 남은 그녀의 향기, 시트에 남은 그녀의 체온. 밤마다 그는 그녀를 떠올렸다. 그녀의 신음소리, 그녀의 피부 감촉, 그녀와 하나가 되었던 그 순간들. 손이 저절로 아래로 향했다. 그녀를 생각하며 스스로를 만졌다. 그녀의 얼굴이, 몸이, 목소리가 머릿속에 생생했다. 정혜 씨. 그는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절정에 도달했다. 하지만 혼자였다. 그는 항상 혼자였다. 창밖을 보았다. 봄이 지나가고 있었다. 그가 다시 느꼈던 봄도 함께. 고마웠어요, 정혜 씨. 그가 빈방에 대고 속삭였다. 당신을 사랑할 수 있어서. 그것이 그의 마지막 봄이었다.